김기수는 수많은 관료들과 학자들 앞에서 일본의 실상을 전했다. 조선보다 먼저 도입된 근대 교육과 행정체계, 조선과는 다른 또 다른 세상. 유생들은 격분했고 대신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든다. 외놈의 문물을 칭송하다니 이런 말을 공적으로 할 수 있는가. 그의 발언은 국체를 흔든다는 명목으로 기록에서 지워졌다. 실록에는 단편적 표현만 남고 수신사의 공식 보고서 일동기유는 일부 내용이 삭제되거나 왜곡된다. 훗날 개화파로 알려지는 박규수, 김홍집조차도 김기수의 태도에는 거리감을 두었다. 조선은 준비되지 않았던 것이다. 김기수는 일본이나 개화에 대해 발언하지 않는다. 침묵이 그를 지킨 방패가 되었고 동시에 조선을 막은 벽이 되었다. 그는 조선 최초로 세상을 본 사람이다. 조선의 시간은 계속 흘렀지만 그가 가져온 세계의 시계는 봉인된 채로 움직이지 않았다. 더 많은 역사 속 미스터리 이야기 구독하고 만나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